아이고, 너무 커가지고 안 나오네, 안 나와. 오메.
우와, 씨. 이거.
뒤집어놔.
예?
뒤집어.
뒤집어?
응, 하얀 데가 나오게. 너무 늙었네, 늙어.
이거.
오호.
어이구, 씨. 뒤집지도 못하겠네. 어떻게 큰지.
그러니까.
어메, 씨.
너무 커가지고 늙었어, 늙어.
어?
늙었어.
이제 또 저는 하나 내려야지.
응. 그거는 자루가 들었으니까 자루차 꺼내면 돼.
아이고.
그냥 자루차 올려.
응? 자루차 올려.
저쪽에 해야지, 저쪽 주둥아리.
근데 힘들어요, 자루차는. 이거 참.
응?
힘들어. 어이구, 이거는 다른 놈이 물어가지고 낚시가 떨어졌어, 이거.
응. 옛날에 우리 떨어진 거 아니야?
그런 놈이
아직도 살아있네.
야.
그, 저, 슈퍼센터에 있는 양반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그러게.
<laughs> 어메.
예? 예.
이 꺼져 버렸어.
응.
이게 아니, 꺼진 게 아니고 이게 나와 보네.
에이, 씨발, 배터리 굿줘야 돼.
에? 거시 가지고 아이패드?